중장년층이 명품 소비를 이끌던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엠제트세대가 고가의 명품 옷, 가방, 지갑 등을 가지고 있는 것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flex 문화가 유행을 하면서 나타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flex란 사전적으로 구부리다라는 뜻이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힙합 문화에서 래퍼들이 부나 귀중품을 뽐내는 모습에서 유래돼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과시하다, 뽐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 사용량이 많은 만큼 에스엔에스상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욕구, 과시욕이 자연스럽게 과시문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능력껏 열심히 돈을 모아 명품을 구입함으로써 자신의 부를 남에게 인정받으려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백화점에 따르면 지난해 이월 오픈한 더현대 서울과 판교점 등에서 이십, 삼십 대 매출 비중이 전체의 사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 엠제트세대들이 지향하는 소비는 가격 대비 심적인 만족도를 높이자는 가심비 위주의 쇼핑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적, 심적인 만족도를 높이는 제품이라면 가격에 상관없이 기꺼이 비용을 내며 쇼핑을 즐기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인 사람인이 이공삼공 세대 삼천육십사 명을 대상으로 flex 소비 문화에 대해 설문을 진행한 결과 응답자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flex 소비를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밝혔고, 이들 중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자기 만족이 중요해서, 사십삼 점 이 퍼센트가 즐기는 것도 때가 있다고 생각해서라는 이유를 꼽았습니다. 과시용으로 구입하지만 이 또한 자신을 위한 소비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욜로의 성격이 강한 엠제트세대는 불투명한 미래를 대비하기보다 현재의 즐거움에 집중하는 만족감이 더 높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엠제트세대에게 flex 문화는 그들만의 트렌드로 자리잡고 있습니다.